십이월의 첫날 십, 열두 시 십이 분. 곧 있으면 룸메가 술 먹고 들어온다.
알람이 없습니다. 다른 알람은 있습니다.
뭐야, 갑, 뭐야 갑자기 또 뭐야? 곧 룸메가 들어옵니다.
그거 뭘 왜 찍고 있어요?
힙하게 새 콘텐츠 자취방 브이로그입니다. 지금 이러고 이렇게 보이더라도 술 먹어서 그렇지. 네이버 공모전 나가서 상도 타서 메일도 받고 얼굴도 잘생기고 어? 광명역 살고 어? 진성고 나왔고 요리도 잘하고. Insta jaeseung six bi 자, 자막 들어갑니다. 디엠 보내십시오 여자분들.
이거 아니 찌찌예요.
뭐야 진짜 뭐야 씨. 아 이거 자취방 브이로그인데 매일 밤에 잠깐 서로 얼굴 볼 때만 찍네.
이거 많이 찍어.
우리의 특색. 이 치킨들은 다 뭘까요? 치킨은 다 뭡니까? 예?
저기 캠퍼스 플라자에서 무료 나눔해 줘.
바로 저희가 학교 특강에 가면 피자와 치킨을 주기 때문에 특강이 끝나고 청소하면서 선생님들한테 남은 거 저희가 가져가도 될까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마다 남은 치킨과 피자를 갖고 와서 이렇게 살림살이를
아, 너무 좋아.
매주 금요일날 치킨 피자를 갖고 와서 일주일간 보관 후에 먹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삶이 컨텐츠인 것 같아.
우리 연애 연애 못하는 최재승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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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푼도 안 들이고 대학생활 하기.
아, 그거 좋죠.
될걸? 우리 이 투룸에 인당 십육만 원 내고, 인당 십육만 원 내고 아침 열 시까지 가면 천 원에 학식을 먹고 학교 특강 가서 꽁만 먹고 저녁에 대충 밥 해먹으면 하루에 천 원 쓰고 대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아, 네, 그쵸. 아주대에서만.
거짓.
오직 아주대에서만. 페북에서 신발 세 개 이하인 남자라면 절대 만나지 말라 그랬는데
신발 세 개? 이게 뭐야? 신발 세 개 이렇게.
신발 종류가 세 개인 이하. 그런 애들은 옷 입을 줄 모른다고.
아, 패션을 모른다고?
박형규 신발 하나, 두 개,
나 하나, 나 밖에 컨버스와 있어. 슬리퍼.
네 개.
아, <laughs> 구두 있어? 프라다 구두 있어? 미국 사장님이 줬어.
맞네요.
어, 신을 일이 없다.
취업할 때 신어야죠.
면접 갈 때 신어야지.
스물여섯 박형규. 면접할 때 신으려고 프라다 구두 샀지만 아직 한 번도 신지 못했다.
아, 아니야. 아직 시즌 시작 안 했어. 아, 집이 너무 더러워서 자취방 브이로그를 찍고 싶은데, 이건 멕시코 수업에서 만든 멕시코의 수호 동물 레브리.
깨끗하죠.
평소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에어비앤비 손님을 받을 정도로. 게스트룸도 있습니다. 대학생활 공짜로 하십시오. 우리 재승이는 무료로 해줍니다.
아!
아, 진짜 현규 형 자취방 너무 좋죠.
학교 랩실 관리자와 근로장학까지 하면서 천원 조식을 꾸준히 챙겨 먹는 저 성실함. 그는 뭘 해도 될 사람이다. 왜 재승 씨는 대체 왜 여자친구가 없는 겁니까?
저요? 원래 가난하면은 사랑은 사치입니다.
지랄하지 마세요.
아!
기가 차네요.
아, 가난해요.
광명역 데리고 가! 보여줘! 오늘도 그는 천원 조식을 먹고 학교 꽁밥을 먹고 또 학교 꽁밥에서 남은 포장해온 냉동 치킨을 야식으로 구워 먹습니다.
짜파게티를
이 한 푼도 들이지 않고 대학생활을 하는 우리 둘, 좀 눈물이 납니다.
페이코에서 백 원짜리 치킨 하나 먹고.
우리 치킨 안 시켜 먹은 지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왜냐면 학교 특강에서 싸우면 되기 때문에!
맛있겠다, 그쵸? 음.
나도 비싼 거 먹고 싶어!
비주얼 사는 것 같아.
어, 야, 야, 다 태워 먹었는데, 아,
빕스 삼 개월 차. 오씨! 저 양념이라 그래요, 양념.
아, 씨, 안. 결국 렌즈에 돌리는 그의 모습. 그러니까 왜 태워 먹었습니까?
존나 차가워.
<laughs> 냉동실에 이렇게 있던 건데 차갑지 그러면. 치킨 준 특강 끝났습니다. 한 달 동안 진행됐던. 이제 어떡할 겁니까? 아, 야, 빨리 조져야지. 아, 쿠팡 도야 돼가지고.